사실 장비 교체 같은 경우에 선수들이 가장 어, 고민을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음, 어, 저는 이번에 Qi 삼십오 드라이버를 보고 굉장히 음, 많이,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 전에 클럽도 매우 좋았었는데, 어, Qi 삼십오는 그랬던 제 마음까지 흔들 정도로 어, 저한테 되게 핏된 클럽이었던 것 같고, 어, LPGA 투어 같은 경우에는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 어, 조금 더 모든 부분에서 좀 더 제 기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그만큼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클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랬을 때 테일러메이드와 함께하면, 어, 저, 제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겨서 이렇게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저도 직접 경험해보진 않았지만 다른 선수들이 플레이하는 걸 보거나 또 선배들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걸 들었을 때 아무래도 조금 더 넓은 코스와 그리고 오비가 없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음, 더 드라이버를 한국에서보다 더 자주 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Qi 삼십오 드라이버가 좀 더 진가를 발휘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가장 크게 신경 쓰는 부분은 제 기량일 것 같습니다. 어, 아직 부족한 점이 많고 하지만 이번에 테일러메이드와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음, 음, 테일러메이드가 제 성장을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성장할 수 있도록 테일러메이드에서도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캐디 같은 경우에는 아직 협의 중에 있고, 코치는, 음, 스윙 코치는 한국에 계시는 오세훈 프로님이 계속 봐주실 것 같은데, 숏게임 부분에선 현지에서 지금 소통하고 있는 프로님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 음, 새로운 도전이고 새로운 해고 저한테 좀 많은 의미가 있는 해가 될 것 같은데, 음, 우선 저의 목표는 할 수 있다면 LPGA 신인왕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신인왕을 할 수, 해가는 과정을 테일러메이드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너무 기쁘고, 음, 부족한 많은 저지만 계속해서 노력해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선 드라이버하고 우드는 테일, 아, 드라이버 우드, 그리고 아이언은 테일러메이드 클럽을 사용하려고 하고 있고, 퍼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시간을 가지고 어, 변경, 교체를 할지 안 할지를 좀 더 고민해 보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아직 일정은 여- 결정된 거는 전반기에 그 파운더스컵하고 그 사우디 대회인데 그 이유는 아직 결정을 못하고 지금 부모님 그리고 매니지먼트 새마을 스포츠하고 같이 상의하고 있습니다.